자, 이번 동작은 폼 롤러를 이용한 한 다리로 하는 데드리프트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해볼게요. 발등 위에 폼 롤러를 올려놓고 손으로 폼 롤러를 누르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드리프트 시작! 너무 깊게 내려갈 필요는 없고 적당한 수준까지 상체와 하체가 일직선을 유지할 수 있는 수준까지만 허리를 숙여줬다가 호흡을 내쉬면서 올라오면 됩니다. 다시 해볼게요. 올라오면서 호흡 내쉬고 한 번만 더 복부에 약간 힘주고 좋아요. 반대쪽으로도 한번 해볼게요. 동작을 하는 와중에 골반이 한쪽으로 뜨지 않도록 집중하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받치고 있는 다리가 뜨지 않게 발가락에도 약간 힘을 주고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배에도 약간 힘주고 한 번만 더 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올라오면서 마무리.